조르카에프는 지네딘 지단 이전 프랑스 최고의 플레이메이커였으며 1994년에는 AS 모나코 소속으로 리그 35경기 20골을 넣어 프랑스 리그 득점왕에도 등극합니다. 하지만 지단이라는 걸출한 미드필더가 등장했고 유로 96대 에메르 자케 감독은 원톱 뒤에 조르카에프와 지단 두 플레이메이커를 모두 기용하는 전술을 사용하는데요. 팀 기여도와 활약에서 조르카에프의 활약이 한 수 위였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지단이 소속팀 유벤투스에서 맹활약을 펼치자 대표팀이 지단 위주의 팀으로 변했죠. 그럼에도 98 월드컵 때 지단은 2차전에서 퇴장을 당해 팀의 위험을 초래했고 조르카에프는 지단의 공백을 메우고 팀의 연승을 이끕니다. 결승골 2골로 지단은 대회의 주인공이 됐지만 모든 경기에 참가해 한 골 3개 도움을 기록한 조르카에프의 영향력도 그 못지 않았다는 평가. 유로 2000 대회에서도 두 번의 결승골로 우승에 기여했으니 빅클럽 커리어가 부족한 게 아쉽지만 중요 대회 임팩트는 A뿔이 맞는 것 같네요.